자, 팔꿈치를 구부려 보세요. 90도로 구부리고 팔꿈치는 몸통에 양쪽 다 붙이십니다. 그리고 핸들을 약간 느슨하게 일단 잡아요. 그리고 나서 이쪽에서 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쭉 외회전을 시켜주는 거예요. 얘를 돌리는 거죠. 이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. 갈 수 있는 만큼 가고, 다 가셨어요?
네.
다 갔으면 살짝 당겨가지고 팽팽하게 만들어줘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고정하고 왼쪽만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. 하나, 둘. 그래야 내가 외회전의 끝범위에서 운동을 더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 1cm만 더 갈 거야 이런 느낌으로 쭉 하는데 약간 이제 벌어지려고 할 거예요. 벌어지지 않으려고 하면서 해주고, 이때 이제 어깨가 대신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견갑골 밑에다가 이렇게 수건을 좀 받쳐놨어요. 견갑골이 대신해서 운동하면 안 되고 우리는 위팔뼈가 이렇게 회전할 수 있게 하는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외회전. 그래서 여기 관절에서 자꾸 회전 운동이 일어나게 하는 운동이에요. 10번만 해보세요. 쭉 하나, 둘, 네, 좋습니다. 셋. 이때 팔꿈치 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. 다섯, 몸도 돌리지 마세요. 여섯, 일곱, 좋습니다. 10번 하고 내릴게요. 여덟, 아홉, 열. 쉴 땐 그냥 그대로 피세요. 팔꿈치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 하루에 3번만 해오시면 됩니다.
아, 도수 도수 권도수.